미오.
안녕하세요. 장점과 단점을 다루는 삐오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닌자고 X1 닌자 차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품번호 71737번이고요. 가격은 74,900원 되겠습니다. 브릭수는 599개가 들어있고요. 미니피규어는 총 5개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미피 5개 중에서 이제 한 개는 닌자고 10주년 기념으로 그 골드 미피와 골드 미피를 세울 수 있는 소형 스탠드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박스 앞면에는 이렇게 붉은색 X1 차저가 멋지게 박스를 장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박스 뒷면의 모습입니다. 박스 뒷면을 보시면 그 X1 차저의 바이크가 이렇게 나오는 기믹을 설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2021년에 나온 닌자고 제품들 중에서 이제 골드 미피가 이렇게 하나씩 들어있는 제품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제품은 골든 콜이 들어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다른 캐릭터의 골드 미피를 이제 모으시고 싶은 분이라면은 다른 제품을 이제 추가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박스 하단에 보시면은 골드 미피는 그냥 총 6개가 나오는 걸로 추정이 되고요. 현재 이제 골드 미피가 이제 들어있는 제품이 이제 공개된 걸로는 총 5개의 제품이 이렇게 있는데요. 마지막 미피가 이렇게 하나 비어요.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10주년 기념으로 나오는 미피니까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일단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박스를 뜯었을 때 구성물입니다. 1, 2, 3, 4, 5번 봉지까지 이렇게 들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스티커, 제가 제일 싫어하는 스티커입니다. 스티커 하나 들어있고 이렇게 설명서 하나 이렇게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설명서는 기존에 이렇게 설명서랑 크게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빠르게 조립을 해 본 다음에 제품 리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완성된 모습입니다. 먼저 미니 피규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불의 닌자 카이입니다. 복면은 없고 마스크와 헤어 파츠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황금색 카타나를 이렇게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얼굴은 two face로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벗겨서 보시면 이렇게 웃는 모습 있고요. 이렇게 돌리면 좀 화난 모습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앞면은 이렇게 프린팅이 이제 도복으로 이렇게 붉은색 도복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모습을 이렇게 보면은 뒷모습도 이렇게 불의 상징인 이제 사자불꽃 문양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 피규어는 닌자고 분위기 메이커 번개 닌자 제이입니다. 네, 카이와 마찬가지로 two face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웃는 얼굴, 돌리면 이렇게 화난 얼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파란색 도복을 이렇게 입고 있는 모습이고 쌍절곤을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네, 뒷모습은 이렇게 번개 문양 이렇게 그려져 있는 모습이네요. 네, 다음은 악당 캐릭터 닌드로이드입니다. 네, 검정색 이런 복면을 쓰고 있고요. 이 녀석도 이제 two face로 되어 있는데 복면을 이렇게 벗겨 보시면은 이런 식의 얼굴과 뒤로 보면 이런 식 얼굴. 그러니까 요게 이게 기계 부분을 이렇게 표시한 부분인데 two face로 반대편에, 서로 반대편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표정은 똑같은 것 같고요. 네, 여기 글라이더가 이렇게 있는데 글라이더는 이제 위아래로 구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글라이더를 빼게 됐을 때 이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글라이더를 빼게 되면은 이제 앞에 프린팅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뒷 프린팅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 악당 캐릭터 민드로이드입니다. 전 얘가 왜 민드로이드인가 해가지고 닌자고 시리즈를 봤는데, 그 닌자고에서 보면은 이제 닌드로이드들이 쭉 서 있는데 거기 키 작은 닌드로이드를 보고 이 녀석 뭐야 이러면서 닌드로이드들이 막 깔깔대면서 웃더니 넌 앞으로 민드로이드라고 하면서 이제 바로 이제 발로 차는 장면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뭐 요 조그만한 녀석이 뭐 다른 닌드로이드들보다 이렇게 좀 활약을 많이 하던데, 여튼 이래서 이 녀석이 이제 닌드로이드들보다 이렇게 좀 키가 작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다리가 좀 짧은 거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뭐 그 외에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뭐 프린팅도 똑같고 이렇게 복면을 벗기면 네, 헤드 파츠도 똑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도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은 10주년 기념 골든 콜입니다. 네, 브릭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스탠드가 이렇게 있고요. 앞에는 닌자고 10주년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요거 이제 프린팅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황금색으로 멋진 복장을 이렇게 하고 있는 콜입니다. 네, 이 녀석도 two face로 되어 있는데 복면을 벗기면 이렇게 웃고 있는 모습과 뒤에는 이렇게 좀 환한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헤어를 빼서 이제 복장을 좀 살펴보면은 복장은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고 뒤에는 이런 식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은 닌자고 X1 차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전에 X1 차저가 나온 적이 있었고, 이번 연도에 나온 X1 차저는 그 리메이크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이전작보다 못하다라는 평을 많이 받고 있는 차인데, 원작 닌자고 X1 차저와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좀 모양이 좀 다른 모습이에요. 예, 그래도 뭐 이제 빨간색 이렇게 차가 스포츠카 같기도 하면서 이제 날렵하고 되게 잘 빠졌어요. 예, 특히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제 불꽃 마크가 이렇게 불꽃이 그려져 있는 게 이렇게 더해져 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차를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구동 되게 잘 되는 모습입니다. 네, X1 차저의 이렇게 옆모습입니다. 옆모습을 이렇게 봐도 이렇게 되게 잘 빠진 모양의 스포츠카를 연상하는 모습 되게 이쁘게 잘 구현되어 있고요. 예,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불꽃 표시를 한 이렇게 스티커 X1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고요. 예, 요거는 이제 커다란 블레이드를 여기다가 꽂아서 이렇게 장식을 해 놓은 모습이고, 요 밑에도 이렇게 카타나가 하나 이렇게 꽂혀서 이렇게 장식이 되고 있습니다. 네, X1 차저의 앞모습입니다. 앞모습도 이렇게 굉장히 스포츠카를 연상시키는 예쁜 모습이고요. 근데 여기 이렇게 스티커로 이렇게 불꽃 마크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 앞에 범퍼에는 이렇게 칼 두 자루로 이렇게 이쁘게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차저 조종석입니다. 이렇게 검정 유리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예, 조금 이렇게 돌려보면은 조종석이 이렇게 있습니다. 조종석 이렇게 오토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 이제 전부 다 스티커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좀 들어보면은 이렇게 등받이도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조종석입니다. 네, 차량 뒷부분에 이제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이제 슈터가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닌자고에서 이제 차저에 나오는 그 슈터보다 조금 더 날렵해지고 예쁜 모습인데요. 근데 이제 좀 이게 안타까운 거는 이 슈터가 이제 위아래로밖에 구동이 안 돼요. 이렇게 실제로 이제 이거 무기를 요 미사일을 이제 장착을 하면은 요 정도까지밖에 움직여지지 않고요. 네, 뭐 이 미사일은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발사가 되는데 상당히 세게 나갑니다. 요것도 이렇게 해서 발사를 하고 나면은 이제 슈터가 조금 더 이렇게 움직여지기는 하는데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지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이게 전작보다 좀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그러고 이제 이 부분도 이렇게 들었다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데 뭐 이건 좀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네, 여기 보면은 이제 자동차 뒷부분에 이렇게 경주용 자동차를 좀 연상시키는 이렇게 날개, 검정색 날개 이렇게 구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차저 뒷모습이에요. 이 부분은 설명을 딱히 드릴 게 없어요. 너무 좀 휑한 모습인데, 차라리 여기 이렇게 배기구 쪽에다가 불꽃 뿌리기라도 좀 이렇게 하나 달아줬으면은 어땠을까 할 정도로 이렇게 너무 좀 휑한 모습이네요. 네, 이제 차저의 대표적인 기믹을 살펴봐야 되겠죠. 예, 박스에 나온 대로 여기 부분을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바이크가 발사가 됩니다. 예, 제가 이렇게 정보를 좀 찾아봤을 때 이 바이크가 발사가 잘 안 된다, 좀 약하게 나간다 라는 분들이 많았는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생각보다 발사가 좀 잘 되는 것 같은데요. 일단 발사가 잘 안 되신다는 분들은 잘은 모르겠지만은 스프링 조립하는 부분이나 이렇게 아니면 바퀴 앞부분이 여기가 이제 좀 구동이 조립하다 보면 잘 안 되는 게 있는데 그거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장착을 하고, 저는 생각보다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바이크의 모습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되게 작고 심플한 모습입니다. 애니메이션 바이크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 모습인데요. 네, 바이크 이렇게 앞모습을 보면은 카이의 불꽃 마크가 이렇게 스티커로 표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뒷모습을 이렇게 보시면은 뒷모습은 좀 허접한 모습입니다. 네, 다른 거는 딱히 설명드릴 거는 없고요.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잘 움직이는 모습이기는 한데, 이게 처음 조립을 하다 보면은 이 앞바퀴 부분이 좀 많이 뻑뻑할 거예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기믹이 구동이 그러니까 바이크가 잘 안 나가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앞바퀴를 좀 많이 살펴보세요. 이 앞바퀴가 이제 여기 이렇게 십자브릭 요걸로 이렇게 바퀴를 이렇게 끼워 놔 가지고 처음에 조립하면 구동이 좀 뻑뻑해요. 저도 이렇게 좀 되게 뻑뻑했었는데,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좀 이 부분을 좀 이렇게 막 이렇게 돌려가지고 좀 부드럽게 이렇게 구동을 좀 하도록 계속 이렇게 굴렸었거든요. 그렇게 아마 하면은 차저에서 이제 오토바이 발사시킬 때 좀 더 잘 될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닌자고 X1 차저에 대해서 다 살펴봤습니다. 현재 좋지 못한 평을 받고 있는 차저이지만은 저는 나름대로 만족스러웠던 차였던 것 같아요. 보통 이전작 X1보다는 좀 기믹 부분이라던가 이제 원작과는 좀 살짝 다른 모습이 좀 아쉽다고 하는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장점과 단점 알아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그 생각으로 이렇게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는 것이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참고 정도로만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네, 첫 번째 장점입니다. 이 부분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부분일 것 같은데요. 원작과 똑같이 구현하지는 않았지만은 날렵하고 예쁜 스포츠카를 연상시키는 그 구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요. 10주년 기념이라 골드 닌자를 하나 더 얻을 수 있다는 점이 되겠죠. 10주년이라고 써져 있는 이렇게 스탠드까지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다른 닌자들까지 다 모으려면은 다른 제품을 사야 한다는 그런 게 좀 단점이 되겠지만요. 네, 그리고 장점을 다 알아봤으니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단점은 이렇게 원작과 다르게 구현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리메이크 작품인데 이전작 70727 X1 차저보다 이렇게 더 좋게 구현이 돼야 될 건데, 제가 제품이 없어갖고 비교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은 이렇게 정보를 찾아보니까 확실히 전작품이 더 원작에 가깝게 구현이 되었고 기믹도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브릭수가 현재 제품이 더 늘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전작보다 이렇게 떨어지는 구현을 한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요, 차량 뒷부분이 너무 허술한 점입니다. 너무 허술해요. 여기다 뭐 불꽃 브릭이라도 좀 하나 달아주지, 좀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싶어요. 네, 그리고 세 번째 단점은 바이크 구현이 허술하다는 점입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바이크 그냥 만들다 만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갖고 뭐 이 바이크가 원작 애니메이션이랑 똑같이 구현한 것도 아니고, 만약에 이제 원작 애니메이션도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됐다면 이제 제가 할 말이 없는데, 뭐 이건 <laughs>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 번째 단점은 슈터 기믹이 좀 허술한 부분입니다. 전 사실 그 슈터 부분 모양은 리메이크 작품이 더 마음에 들어요. 그렇지만은 이제 기믹 부분에서는 이렇게 위아래로밖에 구동이 안 된다는 점, 그리고 이제 미사일을 꼽으면은 이렇게 다 올라가지도 않아요. 이렇게 전부 다 올라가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전작품 정보를 이렇게 찾아보면은 좌우 위아래 다 구동되고 좀 훌륭한 기믹이었는데, 이거는 좀 기믹이라고 보기엔 좀 민망할 것 같고, 그냥 미사일 나가는 게 기믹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상 장점과 단점 다 알아봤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구매했을 때 그 테크닉 시리즈에서 나오는 스포츠카 한 대를 이렇게 구매를 한 것 같은 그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예쁜 자동차였던 것 같아요. 몇 가지 아쉬운 점이 좀 있기는 하지만 개인적으로 예쁜 스포츠카에 좀 만족스러웠던 것 같네요.
네, PPIYO는 언제나 솔직하고 상세하게 리뷰하려고 노력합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을 가지고 리뷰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